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캔버스 하단에 버튼이 3개 생성됩니다. 첫 번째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종료됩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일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된 파일이 웨이브 형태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자, 코드 분석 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마이크 사용을 위해서 p5 Audio In 클래스를 기반으로 객체를 생성합니다. 자, 그리고 start method로 마이크 입력을 시작하고요. 그 다음 사운드를 녹음하기 위해서 p5 Sound Record 클래스를 기반으로 객체를 생성합니다. 그 다음 입력 소스로는 마이크 객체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사운드 파일을 사용하기 위해서 p5 Sound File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자, 이를 기반으로 객체를 생성하고요. 그 다음 create button 함수를 3개를 사용해서 버튼 객체를 3개 생성합니다. 각각의 버튼을 누르면 해당하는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각각의 callback 함수는 하단에 하나, 둘, 셋 차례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버튼을 누른 경우에 record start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자, 내부 코드 보시면 if else 문으로 되어 있고요. Recording 변수값이 true가 false, false가 true, 즉 버튼을 누를 때마다 recording 값은 toggle이 됩니다. 그러면 if else 문 중에 어느 하나가 실행되는 구조로 되어 있겠죠. 우선 recording이 true라고 가정한다면 녹음 중이라고 텍스트로 표시를 하고, 그리고 버튼의 제목은 녹음 종료로 표시를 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녹음 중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다시 누르면 녹음 종료로 바뀌었죠. 그 다음 record method를 사용해서 사운드 파일 객체의 녹음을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녹음 종료라고 표시가 되면서 녹음 시작 버튼 제목을 녹음 시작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녹음을 중지합니다. 자, 이렇게 동작이 되고요. 두 번째 버튼을 눌렀다라고 가정하면 그러면 record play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그리고 녹음 확인이라고 표시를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사운드 파일을 play method로 재생을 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녹음 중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예, 조금 전 녹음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버튼을 누른 경우 record save라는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파일 저장이라고 표시를 할 겁니다. 예, 파일 저장이라고 표시를 하고 그 다음 웨이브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